해달래.
누나가 좀 진짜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다른 사람 모르겠는데. 와, 누나한테 듣는 건 충격이다.
아,
아, 나 못 들어가는데. 아무도 없, 어, 아무도 없으니까 밖에 털게요.
아, 예. 저, 여기 혼자, 아, 이씨, 조졌다.
들어갈 수는 있는데.
와, 야, 나 살려줘. 아니, <laughs>
<laughs> 자, 한 번
어딨어?
살려줘.
갔어요.
태연아, 나 살려주라, 진짜. 아, 제발.
와, 아무리 막판 하고 싶어 했다.
아니, 태연아, 나, 아니, 물속이 아니고
물, 물속에 있냐?
어?
여기 있어, 여기.
왜, 왜?
나 살려달라니까?
조,
아니, 내려오다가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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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좋은 거 다 먹어버리네.
낙하산이 걸렸어, 위에.
아, 정말?
태연아, 나 살려주라.
파밍,
알았어.
아니, 파밍 그만하고 살려줘.
파밍하고 살리네.
알았어, 살려줄게.
아니, 오면서 파밍 다 하고, 아, 미친놈.
아, 존나 웃기네.
<laughs> 아, 왜?
아, 좀 살려줘.
알았어, 살려줄게.
아, 야, 나 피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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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려줘.
위에서 한 발 꽂아도 되냐, 뚝배기?
아, 안 돼, 안 돼.
샷건으로.
나 그럼 진짜 저, 아니, 안 오냐, 태연아? 아, 빡치네.
개양아치네. 아직도 안 왔어, 미친. 양아치. 근데 죽은 건 너잖아.
아, 그, 아, 야, 내 구상까지.
<laughs> 박수는 왜 쳐, 이 박수는 왜 치냐고. 얼마나 어이없으면 박수를 치냐, 씨발.
아니, 박수 아니고.
와, 부당 앞에 살았네.
아, 내가, 내가. 아니, 미친놈.
<laughs> 인성 개쓰레기네.
아,
아싸, 여기 있는 거 다 먹었다.
아니, 내 앞에 구상까지 다 들고 갔어, 저 새끼.
가서 너도 죽여, 총 하나 먹고.
아, 진짜로.
어우, 내 할 바 아니고. 죽어졌고.
알았어, 일로 와, 줄게.
뭐야, 미니맵이 안 보이냐?
저, 니가 와서 줘.
저!
아, 진짜. 아, 다 먹, 아, 진짜 파밍할 거 일도 없어.
<laughs> 배 타고 나가세요.
아, 진짜 개빡치네.
아, 존나 웃겼다.
아, 나, 니가 와.
일로 와.
<laughs> 어, 어, 그러면 안 돼.
어허.
어.
어허.
어, 그러면 안 돼. 태연이 그러자.
아, 아, 미친.
어?
아니, 뭐,
씹어졌다.
안 살리냐?
나한테 스노우볼링 굴렀다. 이기절이야.
아, 이 미친 새끼, 진짜로.
어? 미친 새끼?
아니, 아니, 아니야.
미친 새끼? 어?
오, 삼기절이야.
아, 살려줘.
근데 피바 개잘 때렸다, 근데.
어?
오, 좀 때렸다.
아, 빨리 살려줘. 아, 미, 야, 나 삼기절이야.
자기도 때려놓고 살려달래.
아, 이거.
<laughs>
아, 또 저러네. 둘이 또 무한 의심 중이다, 저거 서로. 내가 저거 잘 알지. 서로 의심 중이다.
아니야. 아니, 안 살리고 가. 아, 미쳤냐. 아니, 야!
어! 어, 미안.
와, 미쳤네.
아, 살렸는데? 아, 렉 걸렸어, 이거.
개소리 하지 마. <laughs> 진짜.
와.
내가 때릴까봐 니 쫄아가지고.
진짜로. <laughs> 아, 진짜로.
여기서 진실게임. 뚝배기는 때릴 마음이 있었나 없었나.
아, 없었어.
당연히 있었지.
와, 이걸 죽이네.
아니, 근데 안 살, 와,
신고 버튼 눌러.
신고 진짜 할 거야. <laughs> 개새끼입니다.
와, 이걸.
이렇게 써야지.
이걸 죽이네.
<laughs> 고의적인 팀 킬. 아이, 됐다, 안 한다. 팀 킬 그거 신고해서 뭐하냐.
개빡치, 개빡쳤다.
어, 진짜 개빡쳤다.
해탈했다, 해탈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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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, 뭐야.
미안하면 대가리 박아.
해탈했다, 해탈.
아유, 병신.
아, 나 걸렸어.
박는 거 좋지.
아, 씨.
아니, 진짜 바보냐? 그걸 또 그렇게.
간다.
누나밖에 모르는 바보.
응, 안 돼. 아니, 태연아.
아,
저런 짓 하려고 죽인 거였어?
아, 간다, 간다. 아, <laughs> 지렸고.
저기 오른쪽 봐봐. S방.